외계 괴물이 쫓아와요.
<laughs> 잡았다!
우와!
<laughs> 꼴 좋다, 해골바가지.
내가 왜 여기 있는 거야? 얼른 문 열지 못해?
어림도 없는 소리. 되게 센 척하더니 그렇게 쉽게 잡힐 줄이야.
무슨 소리야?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좀 삭신이 쑤셔서 그런 거라고.
아, <clears throat> 그러셨어? 그럼 이걸 먹어봐. 어떻게 되는지 좀 보자.
아니 이게 뭔데?
건강에 좋은 거야. 먹어봐.
생각보다 맛있는데. 그리고 뭐 변하는 것도 없고.
그래? 이상하네.
뭐야? 내 몸이 왜 숯불 돼지처럼 변한 거야?
오호, 돼지 괴물이다!
감히 나로 실험을 했겠다. 숯불 돼지갈비 거기서!
너 같으면 서겠니? 돼지 자식 왜 이렇게 빨라? 그럼 저건 해골 돼지인가? <laughs>
뭐야? 어디로 간 거지? 숯불 돼지 어딨어?
아휴, 잡힐 뻔했네. 멍청한 해골 덕분에 핑크슈가 테스트는 성공이다.
저기 있군. 딱 기다려. 잡으러 간다.
잡을 수 있으면 한번 잡아보시지. <laughs> 내 핑크슈가 역시 효과가 대단한걸. 뭐든 돼지 괴물로 만드는구나.
오인키 이 자식, 나한테 대체 뭘 먹인 거야?
함부로 아무거나 받아먹은 네 잘못이지. 맛있다고 한 입에 다 먹어놓고 내 탓하기는.
거기서!
해골뼈다고! 돼지가 되어본 소감이 어때? 맨날 놀리더니 꼴 좋다!
변한 김에 널 잡아먹어야겠다. 넌 오늘 잡히면 바로 삼겹살 행이야.
응, 그럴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우, 약올라. 꼬치에 꽂아서 훈제를 해야겠군. 훈제 삼겹살로 만들어주지.
훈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안 되겠다. 이걸로 변신해야겠어.
이제 거의 다 잡았... 어라? 분명 이쪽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아휴, 잡힐 뻔했네. 역시 천재 오인키. 램프로 변할 생각을 하다니.
근데 이 물약 때문인가 힘이 넘치네. 맛도 좋고 좋은 아이템인 것 같은데.
난 정말 대단해. 어떻게 실수를 해도 이런 멋진 작품을 만들어냈을까?
오인키 어디 갔어? 분명 이 건물로 들어온 것 같았는데.
멍청한 자식, 코앞에 있는데도 못 알아보는군. 나 여기인데 어디로 가는 거야?
돼지 털끝도 안 보이네. 어? 저 천등 왜 움직여? 설마?
으이, 해골 자식 날 봤나 보다. 도망쳐야겠어. 우와!
여기 있었군. 천등으로 변했다니 어쩐지 안 보이더라. 너 거기 서봐.
변할 수 있는 것도 몰랐어? 역시 멍청하기는. 그럼 이번엔 뭘로 변신해보지? 차로 변신?
윙키! 나랑 얘기 좀 하자고.
무슨 얘기? 으아!
뭐지? 옷이 바뀌었어.
우리 다 똑같은 옷을 입었어요.
같은 옷 다른 느낌이 이런 건가? 미미타, 역시 이 옷도 잘 소화해내는군.
그래서 여기가 어딘데요?
우주선이 고장이 나서 다른 행성으로 빨려 들어온 것 같다.
다른 행성이요?
일단 여길 탈출하자. 따라와.
우와, 새로운 행성이라니!
여기 레이저 광선이 나와. 다들 조심해.
아유, 조심조심. 레이저가 지나가면... 미타!
아이, 키가 커서 자꾸 닿네. 비율이 너무 좋아도 문제구만. <laughs> 밍, 이쪽으로 나가야 해. 알로스도 조심해서 따라와.
알겠어요.
이 아래는 빠지면 큰일 날 것 같아요. 대체 여기가 어딜까요?
글쎄다, 용암같이 생긴 게 느낌이 좋지 않아. 빠지지 않게 조심해 다들.
딸기잼 아니에요? 딸기잼 100병은 나오겠다. <laughs>
뜨거운 용암이라고 했지. 다들 조심해서 날 따라와.
네, 알겠어요.
우와, 미로다! 이쪽으로... 으아! 미타! 외계 괴물들이 쫓아와요! 쫓아오지 마! 대체 몇 마리나 있는 거야? 빨리빨리! 탈출구다! 아, 탈출했다.
외계 괴물?
으아! 이 행성에 사는 외계 괴물인가 봐요. 가까이서 보니까 더 무서워. 얼른 탈출하자.
어? 저게 뭐야? 아이, 깜짝이야. 한 마리가 아니네. 이 행성엔 처음 보는 괴물들도 있군.
하마터면 잡힐 뻔했어요. 입에서 전기를 내뿜는 것 같기도 하고.
앞으로 더 무서운 괴물들이 나오는 거 아니야?
조심해서 나가다 보면 금방 탈출할 수 있을 거야.
맞아요. 가자!
그래, 밍.
빨간 선을 밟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천천히 한 칸 한 칸 가다 보면... 저 도착했어요!
이야, 한 번에 도착하다니 잘하는데. 금방 갈 테니 조금만 기다려.
빨간색을 밟지 말라고? 밟을 뻔했어. 그래도 난 점프왕 알로스니까 차근차근 도착!
이건 또 뭐야? 블랙슈가 바다처럼 생겼잖아.
으아!
조심해, 알로스!
팬이 돌아가는 속도에 맞게 점프해야 돼. 조금 어렵긴 하군. 그러나 이 미미타에겐 식은 죽 먹기지.
미타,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탈출구를 찾아봐요. 언제 또 괴물들이 튀어나올지 모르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 알로스 잘 오고 있지? 으차.
미타, 괜찮아요? 많이 미끄럽네. 조심, 조심. 도착!
아이, 드디어 다 왔군. 누가 이런 걸 설치해 놓은 걸까, 밍?
그러게요, 신기하다.
저도 거의 다 왔어요, 미타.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탈출해야 돼. 앞에 빨간 레이저 보이지?
레이저가 엄청 많아요.
조심해서 넘어가야 해.
먹을 건 없고 레이저만 있네.
이렇게 피해서.
이렇게 가야지. 귀가 걸렸어.
이 정도는 점프왕 알로스한텐 껌이죠. 자, 미타, 나 잘하죠? 으아!
조심해, 알로스. 아이, 레이저가 너무 낮아서 머리에 자꾸 걸리는데.
알로스, 차근차근 가자. 날 따라와.
차근차근 이렇게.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가면 돼. 저 앞에 탈출구가 보이는 것 같아. 저게 뭐지? 비행기가 있어요, 미타!
미타, 우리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이, 너무 낮군. 그럼 이번엔 이렇게? 이제 방법을 터득했어. 조금만 기다려. 금방 갈게.
미타, 너무 열심히 달렸나봐요. 배가 고파요.
얼른 탈출해서 맛있는 밥을 먹자. 이제 곧 출구가 나올 거야.
또 외계 괴물이 쫓아오진 않겠죠?
설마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어라, 여기도 외계 괴물들이 있네. 여긴 더 많아.
없다면서요! 미타 거짓말쟁이!
버튼을 누르면 탈출구가 열리나 보다. 이쪽은 내가 누를게.
아이, 비행기 구경을 좀 하고 싶은데 정신이 하나도 없네.
이쪽 버튼까지 누르면 탈출구가 열릴 거야. 좀만 참아.
외계 괴물이 떼를 지어 쫓아와요. 으아!
자, 이쪽 버튼까지 눌렀다. 이제 탈출구로 탈출하면 돼.
알로스, 얼른 이쪽 문으로 나와. 문이 열렸어. 저기 우주선이 있다. 드디어 돌아갈 수 있겠다.
알겠어, 밍. 이 문으로 나가면 저 우주선을 타고 가면 되는 건가?
괴물들에게 잡히기 전에 얼른 타고 탈출하자. 뛰어!
네!
네?
아이, 진짜. 왜? 또 뭐?
너 나한테 먹인 그거 뭐야?
왜? 나의 핑크 슈가 말이야?
이름은 엄청 촌스럽군. 아무튼 그게 뭐든 나에게 좋은 생각이 있어.
좋은 생각?
핑크 슈가는 냄새도 좋고 맛도 달달하더군. 당장 카페를 차려서 핑크 슈가를 넣은 디저트를 팔자. 모든 블록을 돼지 괴물로 만들어 서로 싸우게 하는 거야. 그럼 블록 나라는 모두 우리 차지가 되는 거라고.
오, 블린 너 핑크 슈가를 먹고 천재가 된 거구나?